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십일월 이일 수요일 시장 정리를 하겠습니다. 에, 간밤에 뉴욕 시장도 강세 마감을 했죠. 특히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최고 지수를 나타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좀 강했고요. 역시 이제 이런 배경에는 백신에 대한 이제 낙관론, 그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이제 시장에서는 어, 코로나는 우리가 인류가 정복한 전염병이다, 이렇게 이제, 에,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만 이제 백신이 실제로, 음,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접종되는 그 시간의 시차만 있을 뿐 이제 더 이상 이게 큰 걱정거리는 안 된다, 이렇게 시장은 아주 빨리 이거를, 어, 반영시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 특수한 그 미국 내 사정으로는 그동안 이제 뭐 모든 사람이 다 인정을 했죠. 음, 연말까지는 추가적인 부양책이 현실적으로, 어, 이루어지기 힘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뭐 금액은 뭐 일조 달러에 미-, 조금 못 미치지만 일단 추가 부양책 얘기가 논의가 됐다. 어, 그래서 이제 공화당 원내대표회에서 뭐, 어, 반대는 됐지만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다시 거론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새로운 바이든 정부의 그 재무부 장관 지명자인 그 여러분 잘 아시는 자넷 옐런이 이게 조속한 어떤 이 경기에 부양되는 조치를 빨리 취해야 한다, 뭐 이런 이제 코멘트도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어, 상당히 분위기가, 어, 좋은, 예, 그런, 어, 십일월에 미국으로 보면 십일월에 이제 첫날에, 예, 시장이었습니다. 그 여-, 역시 이제 우리나라도 그런 소식을 안고 이제 출발을 하니까 좀 부담 없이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그 생각은 요즘 자꾸 이제 그런 쪽으로 가는데, 그럼 아침에 어떻게, 예, 올랐다가 어떻게 떨어질 거냐, 아니면 뭐 조금 약하게 했다가 계속 가면서 올라갈 것이냐, 이제 이런 걸 자꾸 걱정을 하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우리가, 에, 그동안에 쭉 그 몇 달 동안 유지해온 조정기간 거치고 또 십일월 달 거치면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다 하는 걸 갖고 계시면 그냥 딱 두 가지예요. 어, 떨어지면 뭐, 뭐 좀, 좀 사볼까? 이러면 되고, 올라가면, 어, 어, 뭐요? 즐기면 되고, 뭐 이제 그런 되게 편하게 시장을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백만개미 이 채널을 통해서 어, 우리 이제 개인 투자가들, 특히 그 투자 경험이 적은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이게 주식 투자는 모든 사람이 거의 비슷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이제 예전에는 차이가 많이 났는데 요새는 뭐 정보가 워낙 빨리 전달이 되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그 개인 투자가가 정보를 열위에 있다, 정보 획득에 그런 거는 옛날보다 편차가 많이 줄어들었죠. 근데 이제 가장 큰 거는 뭐냐면, 그러면 이 정보를 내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 하는 데서는 어, 확실히 개인 투자가나 그 경험이 짧은 개인 투자가 아니면 오래된 분, 또 기관 투자가 외국인 이런 게 전혀 이제 다르게 반응을 한다는 데 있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다르게 반응하는 것 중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투자에 대한 멘탈이에요. 내가 이 시장에 대한 멘탈을 내가 어떻게 구성하고 끌고 가느냐. 음, 그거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이게 결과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러는 경우는 없지만 항상 그 마음가짐을 시장은 내 편에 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자꾸 자기 상황을 만들어가는 거죠. 오늘도 이제 뭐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그래요. 그래서 지, 지난달 말일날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때문에 이조 사천억이 넘게 외국인들이 팔면서 어, 살짝 이천육백 밑으로 내려갔던 이제 우리 주식시장인데, 오, 오늘은 이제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다시 이제 매수에 좀 나섰어요. 오늘 뭐 결과적으로는 코스피에서 오천백오십삼억을 순매수했으니까, 예, 이제 좀 제대로, 어저께는 뭐 한 칠백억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늘 이제 제대로 정신을 차려서 아침부터 외국인들이 자기네가 사고 싶은 종목을 딱딱 집어서 이제, 예, 지속적으로, 어, 사기 시작했어요. 근데 재미난 건 오늘 이제 기관 투자가들도 한 이천오백 가까이 순매도를 했는데, 특히 이제 금융 투자가 어제는 좀 샀었잖아요. 어, 그랬다가 오늘 또 다시 매도에 나섰어요. 근데 이제 어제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프로그램 매매, 어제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현물에선 안 사면서 선물을 냈다 땡겨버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선물을 냈다 땡겨버리니까 프로그램 매매에 의해서 그 우리 기관이 좀 끌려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 물량은 오늘 턴 거 아닌가. 그래서 아, 요새 기관들 고생 참 많이 한다. 어. 여러분들 뭐 기관 판다고 막 뭐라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기관도 요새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 이거, 어, 대응을 하려면. 근데 정작 오늘 이제 외국, 외국인들은 어, 쭉 이렇게, 에, 시작부터 선물을 조금씩 조금씩 매도해 나가다가 결국은 선물 끝날 부분에 천백십오억 그냥 선물을 냈다 어, 던졌어요. 어제 한 거를 오늘 다시 돌려버렸죠. 하여튼 외국인들 참, 어, 잘합니다. 어, 그래서 하여튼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에서는 주로 이제 개인들이 계속해서 장 시작부터 예, 지속적으로 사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오늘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한 천육백억 이상 순매수를 보였는데, 재미난 게 막판에, 어, 외국인들도 한 이백육십억 정도, 어, 사자로 싹 돌아섰어요. 그래서 결국 코스닥도 영 점 구 퍼센트, 어, 오르는 비교적 강한 장을 보여줬죠. 그래서 지금 입장에서는 뭐 기관 투자가가 하는 것 말고는 굳이, 예, 코스닥을 뭐 죽으라고 팔아야 될 대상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코스닥에서도, 음, 그 우리나라 코스닥, 어, 종목 중에서도 좋은 종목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외국인들이 좀 이렇게 찝어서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주는 거 또 있죠, 요새. 어, 달러하고 우리하고 환율 아니에요. 어, 근데 달러 인덱스가 구십일 점 일구, 이건 이 년 팔 개월 만에 최저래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달러는 계속 가치가 떨어질 거로 예측이 돼요. 어, 지금까지는. 왜냐하면 에, 바이든 정부가 들어선다 그래도 추가적인 부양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추가적인 부양하면 또 떨어지겠죠. 달, 달러 그, 어, 가치가. 그래서 오늘도 환율로 보면 우리가 천백 원 삼십 전, 어, 어제보다 오 원 구십 전 원화가 강해졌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제 뭐 매일 체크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이거 상당히 중요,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언제서 돌아갈까 그랬는데 현재까지 느낌으로는 지금까지 이렇게 온 달, 어, 달러 약세, 원화 강세의 이 추세가 쉽게 이렇게, 에, 거꾸로 되돌아갈 것 같지는 않다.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수출이나 이런, 이런 거에, 물론 이제 내수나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고생을 이, 이루 말할 수가 없지만, 그, 그런 수출 그쪽은 오히려 또 좋아지고 있, 단 말이에요. 생각보다. 근데 미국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음, 그, 어, 여, 여러분 아시는 사이버 먼데이. 예. 그게 이제 추수감사절 연휴 끝나고 시작되는 첫 번째 월요일 날, 에, 그 사이버 매출, 사이버 커머스를 매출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사이버, 어, 먼데이. 그러니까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부터 사이버 먼데이. <laughs> 이 거를 이제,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크리스마스 다음 날인 박싱데이까지가, 예, 서구, 미국 특히 이제 그쪽에서는 이게 계속 소비를 촉진시키는, 음, 그런, 예, 기간이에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막 세일도 많이 하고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또 그때 물건을 사기도 하고, 어, 뭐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경우에 따라서는 세일 폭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가전이나 가구나 특히 뭐 이런 거에서 많이 사거든요. 저도 이제 그쪽에 에, 살고 있을 때 그때 가서 샀던 기억이 나요. 엄청난 뭐 칠십 퍼센트 오프 뭐 이렇게 세일하고, 음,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사이버 먼데이의 그 매출이 백팔억 달러를 기록을 했대요. 이게 지난해보다, 어, 십오 점 일 퍼센트가 더 늘어난 거랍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지만 이런 사이버 먼데이 같은 데서 매출은 그 블랙 프라이데이 구십억 불을 상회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이 판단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접촉을 하면서 막 하는 거는 굉장히 지금 어렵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상당히, 어, 생각보다 괜찮다. 아, 이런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전체적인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는 또 수출이 생각보다 괜찮다. 그래서 그 이렇게 시장의 분위기를 좋은 쪽으로 계속 끌고 가려는 그런 바탕이 되는 것 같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몇 번을 넘어야 되는 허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달은 이 허들만 잘 넘으면, 어, 예, 괜찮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 댓글 질문 중에서 어떤 분이 제가 자꾸 경기 관련주, 경기 관련주, 경기 순환주 이거 용어가 참 적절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가치주라고 그러는 분도 있는데 저는 뭐 그 표현은 조금, 어, 어, 안 쓰는 편인데 그렇게 하는 분도 있는데 이게 뭐 여러분들 뭐 cyclical 뭐 이런 산업 뭐 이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이게 원래 cyclical 아니 이, 이 cyclical 이게 뭐예요? 어, 순환해서 돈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질문해 주셔서 도대체 어떤 거냐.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이제 성장주, 특히 이제 올해 그 코로나 문제가 터지면서 기술 성장주, 그때 비대면 기술 성장주, 뭐 이래갖고 이런 것들이 쫙 해서 시장을 앞서서 가기 시작했잖아요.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상대적으로 소외받는 산업에 있는 종목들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산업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어, 주가 못 오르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제 그런데 이게 이런 후속적으로 있는 것들도 이렇게 보면 상대적으로 싸 보인다는 거죠. 어, 그렇다고 뭐 얘네들이 뭐 망할 것도 아닌데 얘 뭐 이렇게 싸냐. 그래서 이제 그게 순환해서 돌아와서, 어, cyclical 쪽의 산업에 있는 것들을 에, 주식 투자는 건드리게 돼요. 어, 그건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 기술성장주가 암만 좋다 그래도 너무 가파르게 달리니까 이거 숨, 숨고르게 해야 되고 또 부분적으로 어느 어느 순간마다 고소공포증을 느낄 만큼 빨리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당시에는 상대적으로, 어, 안 오른 업종들, 우리 흔히 말하는 cyclical, 에, cyclical 산업에 있는 것들이 싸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 굳이 뭐 이거를 따져본다면 약간 이제 뭐 의미의 차이는 있지만 뭐 철강, 조선, 금융, 석유화학 뭐 이런 거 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예, 볼 수가 있고, 또 우리나라의 또 특수성 같은 거 보면은 코스메틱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여행, 음, 음, 이런 거. 우리는 이제 그 여행도 조금 다르잖아요. 그 음, 의미가. 어, 그래서 이제 뭐 호텔신라 같은 경우, 또 뭐 아모레퍼시픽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수출회사 비슷하잖아요. <laughs> 이게 음, 코로나 진정되고 이게 중국 사람들 많이 오고 이러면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외화, 외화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좀 다르긴 하지만 뭐 여행주 등등 뭐 이런 것들을 그런 범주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이런 거죠. 기술 성장주는 우리가 아, 이게 기술력도 있고 미래 성장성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올라가는 게 어떤 추세가 딱 생기는데 그 추세를 우리가 확인하고 사요. 대, 대체적으로. 아, 이건 이렇다. 어, 근데 이제 이런 cyclical 쪽의 주식들은 어떻게 보면 기대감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렇게 하고 안정이 되면 그 다음에 얘네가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긴 뭐예요? 기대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은 길게 못 빼요. 음. 그러니까 길게 못 빼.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게 이박 삼 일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길게 못 빼는 게 얘, 왜 그러냐면 그냥 단순히 기대감. 그러니까 또 뒤집어서 얘기하면 리스크도 좀 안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궁극적으로는 그런 산업도 가야 되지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 올해 시장에서는 이것들이 성장주가 가면서 멈칫멈칫 할 때마다 여러 사이클을, 어, 로테이션을 돌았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게 싼 것만도 아니에요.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지만 주식시장의 흐름상 예, 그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트레이딩 종목에다 이런 종목들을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뭐 이거를 메인 포트폴리오로 삼는 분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이런, 이런 것들은 어, 그냥 트레이딩으로 좀 끌고 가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뭐 그런 거의 차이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썸네일 제목이 메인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담아야 되는 종목. 어, 이거 제가 왜 이걸 했냐면 댓글에다가 저희 이 그 백만개미는 종목 안 집어주십니까? 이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더러 계세요. 근데 에, 아시지만 종목 안 집어드리잖아요. 저는 종목 집어주는 그런 게 아니라 시장 흐름 전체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많이 하시게 도와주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종목을 전혀 얘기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거죠.
아, 뭐 시장 리딩하고 막 이런 사람도 뭐 듣보잡 주식 막 이렇게 해서 이, 이, 그렇게는 잘 안 하죠. 그러니까 저는 주로 시장 전체의 흐름 또 그 산업을 대표하는 종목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번 또 이 부분을 다른 각도에서 정리를 해 드릴 필요가 있다. 어, 이게 뭐 종목 추천은 아니지만 이제 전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오늘 보셨잖아요. 이제 삼성전자가 진짜, 어, 칠만 전자가, 어, 닉네임처럼 됐어요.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산 거, 어, 네이버 카카오는 조금씩 팔았어요. 어, 뭐 칠십억, 이십억, 뭐 큰 금액은 아니고, 이거 줄기차게 샀었는데 오늘은 조금 이제 돌린 것 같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다 천구백억, 천육백억 이렇게 샀고, 엘지화학, 어, 샀고, 여러분 아시지만 엘지화학은 뭐 그 이 차 전지 배터리 그것도 있지만 오늘은 또 이제 다른 재료가 또 나왔잖아요. 그거 뭐 간염 질환 신, 신약을 미국에서 임상에 들어간다는 소식. 그래서 이거는 이제 쌍호재가 <laughs> 터지면서 오늘 이제 삼만 이천 원이나 음, 올랐잖아요. 외국인들도 이거 천삼백사십억 순매수를 했어요. 에스디아이도 좀 사고, 셀트리온도 사고, 어, 현대차 팔고 모비스는 좀 사고, 뭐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쓸 때 삼성전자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삼성전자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반도체를 얘기를 여러분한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 그러니까 어떤 분이 삼성전자만 맨날 쓰는데 하이닉스 사면 안 됩니까? 뭐 이러시는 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질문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제가 반도체는 반드시 넣고 가야 된다. 우리 나라 시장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려면 메인 포트에 반도체가 없으면 안 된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예, 전기차 나가면 전기차가 배터리만 필요할 것 같습니까? 전기차는 반도체 덩어리예요. 음. 그러니까 뭐예요? 그동안에 뭐 자동차에도 반도체가 전혀 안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이젠 점점 더 많이, 예, 들어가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는 컴퓨터 같이 될 가능성이 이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차 전지도 자동차의 중요한 재료지만 이제 반도체도 상당히 많이 써야 될 것이다. 어, 그러니까 기존의 반도체 관련 산업이 이제 코로나가 안정되면서 급팽창하는 거 더하기 뭐 그런 이제 새로운 수요도 있으니까 내년에 상당히 반도체 수요를, 어, 좋게 보는 거죠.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에서도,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사, 사 점 몇 퍼센트 오, 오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그 예상 수치들도 상당히 좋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삼성전자, 제가 하는 얘기는 이제 반도체. 그 다음에 이제 BBIG. 그 BBIG 여러분 다 아, 아시잖아요. BBIG 지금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또 <laughs> 여러분들끼리 답변도 해주시고 그래서, 어, 배터리 이차 전지, 바이오, 어, 인터넷, 그러니까 언택 바이오, 네이버, 카카오, 그 다음에 게임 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제가 자동차.
차 이렇게 제가 쓰죠. 그러니까 이건 차에 관련된 거 많, 뭐 현대위안, 뭐, 뭐 바, 만도, 어, 모비스, 기아차, 현대차 다 해당되는 겁니다. 이거 이쪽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쪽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전기차의 확산 시장이 굉장히 빨리 올 것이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비해서 이런 것들은 메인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 중에 하나다. 음, 그래서 반도체, BBIG, 차, 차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는 게 이제 그린 뉴딜 관련된 거나 지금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던 cyclical 그 순환에, 경기 순환에 관련된 주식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거는 트레이딩 목적으로 해도 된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아, 아니다, 나는 그거 메인에 넣겠다 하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뭘 하나 모델로 권해드려야 되니까, 그러면 그린 뉴딜 관련이나 cyclical 관련 쪽에는 트레이딩 개념으로 어, 하면 된다. 그런, 그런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것들은 주가가 막 지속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삼 일 가면 또 꺾이고 또 삼 일 가면 꺾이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그것도 뭐 여러분들이 잘 운영하시면 괜찮잖아요. 아마 제 말씀 듣고 요새 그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은 꽤 재밌으실 거예요. 메인은 묶어놓고. 그러니까 메인은 묶어놓는데 이런 거죠. 제가 그랬잖아요. 어, 팔지 않으면 손해 난 거 없다. 예. 그러니까 뭐 메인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이 뭐 오늘 올라, 오르면 기분은 좋지만 이게 팔아야 내 돈이죠. 근데 그 메인 포트폴리오는 내년까지 가, 가져가기로 한 거 아닙니까? 마음, 마음가짐을. 그러니까 그건 그대로 묶어두고, 어, 그러니까 그 얘기는 하루하루 이거 주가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갖고 트레이딩 하는데 그 트레이딩 대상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메인 포트폴리오에 들어가는 대상의 종목들로 해도 되고, 어, 이런 그린 뉴딜이나 cyclical 순환, 경기 순환에 관련된, 음, 종목들을 하는 것도 괜찮다. 이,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 전체적인 시장이 아, 이제 시장 끝났어 이렇게 해서 고꾸라질, 예, 예, 그런 시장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뭐 상당히 유명하신 분이, 음, 한국의 개인 그 동학 개미들이 이제 혼날 거다. <laughs> 어, 그 개인 부채가 많아서. 근데 뭐 글쎄요. 뭐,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 말씀하셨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렇게 우려하지 않습니다. 이게 자본주의라는 게 이 부채가 없이 성장을 못해요. 음.
그건 할 수가 없죠. 어, 그리고 요새 매매하는 거 보십시오. 오늘같이 많이 오르니까 개인 투자가들 딱 이익, 이익 시현하고, 어, 우리 개인 투자가들도 이제 상당히 세련됐어요. 메인 묶어놓고 나머지로 트레이딩하고, 어, 이렇게, 예, 잘하는데 과연 그럴까? 어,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는데, 여러분 뭐 그거, 어, 기사 보신 분들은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 유명하신 분들이 가끔 이상한 소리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때 그렇게 다 알려지면 그런 일이 잘 안 일어나요. 음. 항상 어떤 거는 그냥 급습하듯 그렇게 나타나서 우리가 되게 힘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메인 포트폴리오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 거엔 정말 그런, 그런 것들로 있나. 어, 그래서 저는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다 넣으시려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메인 포트폴리오에 세 종목, 네 종목으로 구성하셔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전혀 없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없이 딴 걸로 자꾸 뭘 하려고 그러면, 어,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일이 그 수능, 음, 일이라서 시장이 늦게 열려요. 한 시간. 그럼 한 시간 늦게 끌림, 끝납니다. 그래서 저도 내일은, 어, 시장이 늦게 끝나, 네 시, 네 시 반에 끝나니까 뭐 정리하고 하면 영상이 조금 늦게, 예, 올라갈 수도 있어요. 내일은 부지런히 좀 서둘러, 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번 주 브런치 카페는 신용거래에 대해서 이제 신용 공여율은 뭐고, 뭐 가끔 얘기하잖아요. 신용 잔고가 뭐 어떻고, 뭐 이게 뭘 어떻게 보는 거고, 이게 뭐가 에, 많은 거고 적은 거냐, 또 반대매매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건 뭔가, 하여튼 신용거래에 관련된 것들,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에, 그런 시간을 토요일에는, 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 조금 한 시간 늦게 끝나는 목요일 시장, 아, 본 다음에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